안녕하세요. 머니스테이지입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배당 성장 ETF인 SCHD를 저도 적립식으로 모아오고 있습니다. 저는 SCHD를 투자해오면서 딱 한 가지가 아쉬웠는데 바로 분기배당이었습니다. 슈드가 월배당을 지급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말이죠. 현금 흐름을 중요시하는 배당 투자자들에게는 월배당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만의 방법으로 어떻게 월배당을 만들었는지 한번 공유드리고, 이러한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현금 흐름을 매월 만들고 계시다면 댓글로 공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월배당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은 SCHD ETF와 50년 이상 배당을 지급해온 배당킹으로 유명한 담배회사인 알트리아, 제약회사로 유명한 에브비를 같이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왜 그렇다면 제가 SCHD만으로 월배당을 만든다고 표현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SCHD의 포트폴리오 안에 이미 이 두 가지 종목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알트리아는 3.7%, 에브비는 3.49%의 비중으로 비중 탑10 안에 드는 종목입니다. 그만큼 SCHD의 투자 원칙과 해당 종목들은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세 가지 종목을 간략하게 비교해보고 다음으로 개별 종목들의 배당이 실제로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CHD의 경우 배당 ETF로서 배당 성장률이 상당히 높은 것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ETF 특성에 맞게 분산 투자하여 리스크를 줄이고 있고, 단점으로는 성장주 대비 상승이 약한 편입니다. 다음으로 알트리아입니다. 알트리아는 미국의 대표적인 담배 회사로 말보로가 가장 유명한데요. 최근 10년간 배당 수익률은 7%를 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을 50년 연속으로 지급해온 배당킹 종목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흡연율이 하락하고 있고 담배 외에 사업 다양성이 조금 부족한 점은 리스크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브비입니다. 에브비는 글로벌 제약회사로 류마티스 치료제로 유명한 휴미라, 그리고 보톡스 등이 주력 상품이며 주가 상승률과 배당 성장률 모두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휴미라의 특허 만료로 인해 매출 하락에 대한 우려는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세 가지 종목에 대해 정리해 봤는데요. 다음으로는 각 개별 종목들의 배당이 실제로 최근 10년간 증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SCHD입니다. 한 주당 배당금이 2014년도 0.92달러에서 지속적으로 상승하여 2020년도에는 1.76달러, 2024년에는 2.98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을 한번 보시면은 2014년부터 2024년까지 평균 3%대의 배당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CHD의 경우 배당 수익률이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니지만 배당 성장은 연평균 약 10%의 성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브비입니다. 에브비의 경우 SCHD와 마찬가지로 한 주당 배당금의 성장세가 어마무시합니다. 2014년도 1.92달러에서 년도에는 4.72달러, 2024년도에는 6.2달러로 2014년 대비해서 10년 동안 배당금이 거의 3배나 올랐습니다. 배당 수익률을 한번 보시면은 평균 4% 정도로 SCHD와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트리아입니다. 알트리아는 2014년 한 주당 배당금이 2달러였는데요. 2020년도에는 3.4달러, 2024년에는 4달러로 한 주당 배당금이 10년 전에 비해 2배나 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주가의 하락으로 배당 수익률이 거의 9%에 육박하고 있어서 최근 투자하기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가지 종목을 하나의 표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당 배당금을 보시면은 에브비가 가장 많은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알트리아, 그 다음 SCHD 순서입니다. 하지만 세 가지 종목 모두 다 배당금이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상승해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배당 수익률을 한번 보시면은 알트리아가 두 가지 종목에 비해서 고배당주인 것을 알 수 있고, SCHD와 에브비는 평균 4% 수준으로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별주와 SCHD를 섞어서 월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개별주를 섞어서 투자하지 않고 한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투자하면 월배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연금 계좌나 IRP 그리고 SA 계좌에서 해당 종목들을 투자해오고 있는데요. 그래도 해외 주식을 직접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SCHD의 분기 배당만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개별 종목 두 가지를 추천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저는 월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 SCHD 말고 개별 종목들도 찾아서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리얼티 인컴과 같은 리츠주에도 일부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최종 목표가 일하지 않고 현금 흐름을 월급만큼 만드는 것인데요. 몇 년 전만 해도 제가 받는 배당금은 거의 0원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2024년 말 기준으로 약 500만 원 이상의 배당을 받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내년에는 제 자산과 배당 그리고 제 유튜브도 조금 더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머니스테이지였습니다.